오늘 우리는 시편 사십 편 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성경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참된 복을 누리는 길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눈에 보이는 힘, 돈, 권력, 인간의 지혜를 의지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경험을 통해 고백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잠시 우리를 도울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은 무너지고 진정한 구원과 평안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단순히 입술로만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실제적인 상황 속에서 내가 누구를 붙잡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다가올 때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사람만 찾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그것이 참된 의지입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그는 수많은 위기와 배신, 도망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눈에 보이는 상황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할 때에도 다윗은 칼과 군사보다 하나님의 손에 생사가 달려 있음을 믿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따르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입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하다. 명예를 얻으면 안전하다. 힘을 가지면 두려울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의 유혹일 뿐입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만 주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나타나는 열매가 있습니다. 첫째, 마음의 평안이 임합니다. 폭풍이 몰아쳐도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이심을 알기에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둘째, 삶의 방향이 주어집니다. 내 지혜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을 때 길이 열립니다. 셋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세상은 자기를 높이는 자를 무너뜨리지만 겸손히 주님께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친히 붙드시고 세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시다. 나는 무엇을 더 의지하고 있는가? 사람의 말입니까? 재물입니까? 아니면 내 능력입니까? 오늘 말씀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합시다. 그분을 신뢰하며 걸어갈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축복합니다.